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할리족구입니다. 2023년 보령시 체육회장배 족구대회 8강전입니다. 충남 1부, 충남 일반부 보령 범훈과 대전 관저의 경기를 여러분 보시겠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팀이 보령 범훈 이명수 선수가 공격을 하고요. 네트 건너편에 있는 팀이 대전 관저 이현수 선수가 공격을 합니다. 여러분 경기 보시겠습니다. 첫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위에서만 안 깎이면 내년에는 그리고 여성분이 어차피 철로로 가면 안 된다니까
그런 거예요. 운영에 근데 운영에 이제 무니까 그런 거 운영에 무니까.
자, 관내부 8강전 서산 드림 A, 서산 하울림 팀은 5코트로 출전합니다.
그래요. 이게 다 보면 어디를 보면 이런 건 자기 이제 자원이
자, 관내부 4강전 한내대 위너비 6코트입니다.
걔도 또 계속 이제 스포츠 시간에 나왔으니까 그런 거지. 그게 무지하게 커, 그 사람한테.
그리고 같이 보다 모두 보면 이런
그렇지. 예. 근데 그게 무지하게 크지, 사실은. 치가 똑같지. 예. 괜찮은 게 아니라 그렇게 하는 데가 없어요, 솔직히. 그게 큰 거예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하면은 앞으로 그치 정말 나아가고 정신 세번 빼고 쫓아는 거지.
공부 씨, 보험을 나는 좋은 거 어렵다고. 항상
자원 비싸지.
맞아, 맞아. 아, 이거 참. 그러니까 이런, 이 애들도 옛날에 학교 스포츠클럽인가 뭐 했을 때 비용이 나오고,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때 체육회에서 그냥 왜 그걸 너희들 하냐. 배구는 배구대로 주고 축구는 축구로 주고 족구는 족구로 줘라. 그렇게 줘서 그때 거기는 애들이 계속 끌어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얘들 앞으로 뭐 5년 후에는 못해도 그러니까 군대 간 친구들도 또 있으니까 앞으로 5년 후에는 괜찮은데 앞으로 5년 전까지는 좀 어렵다고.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야. 예, 그렇지. 아니, 또 애들이 이제 금세금세, 예, 그 잘하는 애들은 금세금세 커지니까 요거를 이제 잘 훈련을 또 잘 시켜야 되거든. 예, 훈련을 잘 시켜야 되기 때문에 다른 데는 솔직히 누가 뭐 그냥 주말에 시간 내면 같이 해야지 지도를 하려고 비용을 받고 못 가는 거야. 그냥 애들이. 근데 물론 이제 자원도 인력들도 필요하기도 하고 그런데 하여튼 좋게 좋건 그런 애들 데리고 그렇게 구조를 만들어놨다 실전적으로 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다는 게 무지하게 큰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 또 거기에 또 걸맞게끔 해야지. 또 지도 되는 사람들도, 어? 아니, 시에서 온 비용을 그냥 주면서 무슨 뭐 되는 건 아니잖아. 거기에 진짜 어떤 사명감을 갖고 해야지. 주기적인 박이 되고. 그거 해라고 만들어준 거지.
이제 여름에 그 버드배우니까 그 다음날 졸린 대회를 했거든요. 아니, 그 다음 주에. 그러니까 본인 딱 보니까 회장님이 제가 그냥 딱 영 아니니까 내가 본인 딱 학교하고 족구를 좀 그 얼마 받고요? 그래서 30만 원 받습니다 하니까 부르더니 돈을 깎고 두 번을 더 주라고 그랬어요. 오늘
김종일 시장님도
네, 마지막이에요.
지금 3년 거의 아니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거예요.
네, 안 되는 게 나이도
그 사람이
아직도
아직도요?
네.
뭐 되게 그러면 젊은데?
네.
오, 그래요? 오, 그렇구나. 나이 많으셨구나. 그 사람은 굉장히 시장님은 되게 뭐라 해야 될까? 썩하다 그럴까 사람이 정겨운 느낌 같은 거예요. 시장님한테. 거부감이 없이 그냥 사람이 참 좋은 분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좋아.
보령도 잘하는 친구가 꽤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 친구가 많이 늘었네.
그 옛날에 그 뭐요. 실크대도 옛날에 그 대우 뭐요?
GM대로
GM 대우 그때 막 한 10년 됐지 뭐 10년 좀 더 됐지 그때 예, 더 넘었지.
10년 더 넘었죠.
그때가 그 이후에 지금 막 있어요. 내가 그때부터 회장 되고 나서
근데 이쪽 서부권에는 여기 저기 보령이 족구 인프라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구장도 그렇고.
아 이거 최고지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그 작년보다 저쪽 한 명이 더 늘었네요.
아니요, 그대로 있어요.
아니, 저쪽.
원래, 아니요, 원래 있었던 데.
아 저거 있었는데 이제 활용을 그때 잘 안 했고 여기다 저기를 또 했는데요.
실내.
실내에다 또 만드는 게.
뒤에.
저 논다.
여기 지금 시에서 다 그래서 여기 체육회관을 짓거든요.
아, 거기 다 대상자 해갖고 다 아,
각 부서별로 사무실 하나씩 주고 좀 남으니까 그래서 한 칸, 한 칸은 확정됐고 두 칸이냐 한 칸이냐 실내.
내가 볼 때 최고예요. 이거. 최고야.
서산, 태안 이런 데가 엉망이야.
여기가
아, 전국 가도 이렇게 해는, 족구장을 해놓은 데가 사실 별로 없어.
87둘둘 아니면 157이네.
요 사무실도 이게 족구 완전 사무실이거든.
87둘둘이야.
그러니까는 진짜 좋지.
그러니까 이게 그냥 되어진 건 아니고, 족구 그 회장님들 많이 노력을 하셨으니까.
내가 볼 때 회장님이 혼자 그냥 한 거나 마찬가지지.
사무실도 좁지만 협회 사무실 안에 보셨을 거 아니에요. 다 있을 거니까.
이런 족구 사무실이 어디 중앙 자체도 이렇게 안 돼 있어요.
이런 사무실
안에 무전기, 분체 매트, CCTV 다 있잖아요.
이렇게 다 돼 있고, 이렇게.
예.
여기도 하나는 동호인 쓰고, 하나는 사무국, 하나는 휴게실, 하나는 창고, 그 다음에 저 바깥에 창고 두 개 더. 그렇죠. 예.
너무, 너무 잘해놔서. 아, 뭐, 우리 보령 회장이 나름대로는 이것저것 완전 시장 오른팔이라서, 그런 거 있지.
그렇죠.
예.
이건 지방자치제를 하니까 이런 거를 시장들이
이거는 남잖아요. 그대로 남아있는 저기 뭐야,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근데도 돈이 없으면 이렇게 할 거고, 또 이렇게 해주고 싶어도 또 타종목이 10년단 말이에요. 왜 조금만 해주고, 어이구, 우리 실내 체육관 해줄 정도면. 되긴 한데요.
경기도 쪽에 가면 실내 족구장이 좀 꽤 있는데, 거기는 경기도 같은 데는 좋은 게 뭐냐면은 아주 고가도로가 있어가지고
다
다리 밑에?
다리 밑에다가 이제 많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천 같은 데도 안성 같은 데도 뭐 실내 경기장이 따로 있어요.
밑에 다리 밑에.
이게
저 안성, 나도 어제 안성 보고 갔다 왔단 말이야.
저희가 이거 맨 처음에 진 게 26억 쳤거든요. 이게 진 게 26억 짓고 저 지붕 덮는데 2억 그렇게 하고 유지보수 화장실이 7천, 화장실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화장실 저기 5천을 주셨는데 돈이 부족해서 2천 더 주셔갖고 화장실 자체가
내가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차 넘어졌을 때 이 볼 한번 차면 그 넘어가잖아.
예. 넘어가는 거? 예.
내가 맨날 얘기했거든. 회장 보고 그 군수한테 왜 얘기 못하냐. 이거 펜스 하나만 더 올려달라 그러라.
저희도 지금 넘어간 거 추가 저렇게 공사한 거잖아요.
글쎄 그러니까 그거 올라가면 이렇게 하면 상대 넘어갈 일이 없거든.
없지.
근데 맨날 경기하다 보면 넘어가가지고 볼 주스러 다니고 그냥.
넘어가고, 넘어가고.
저희도 그랬었어요. 그러다가 안 돼갖고 담당자 불러놓고 얘기를 했죠.
그 얼마나 여기 올리면.
솔직하게.
아, 너무 잘해놨어. 이런
근데 전기세도 그동안 저희가 냈는데 시장님이 그 돈을 얘기하니까 시에서 다 체육시설 전기세 다 집어하려고 그래서 지금 전기세를 한번
이런 거 홍보 좀 한번 해야겠어. 진짜 하는 거.
이 족구는 보령시가 최고입니다. 충청남도에서.
예. 아, 충청남도 아니라 전국 상위잖아.
아주.
저 천막 의자 저기 저희가 다 저희
저것도 협회 거네요?
그리고 더군다나 또 지금 이 갑자기 이렇게 해놓은 게 굉장히 눈썰미 있게 잘 해놓으셨어요.
거예요. 예.
아, 잘해놨지. 네, 그거 인정하잖아. 이렇게 한 데가 없어. 다른 데는 족구장 두 개 갖다 있어봐 잘해봤자 두 개에다가 컨테이너 하나 그거를 끝.
예.
이렇게 된 데가 없다니까. 이거는 중앙 단체도 이렇게가 저기 되어 있지도 않고 중앙 사무실도 내가 몇 번 갔지만은 여기 사무실 이렇지도 않아. 그냥 그 뭐요.
그리고
종합운동장 밑에 그거 있잖아. 좁아 터진데 그냥 거기가 있어. 너 알지?
렉 선사님이 미리 얘기했으면 물론 인터넷이 있는데 이제 와이파이로 저게 다 심판님들 뭐 하시한다면서요. WPC.
옛날에는 전 그 뭐야 시기를 다 막 썼는데,
지금 보령시 족구 자랑한 게 전국에 다 나갑니다. 지금 영상 다 들어갔죠.
아, 그러니까는 이거, 예, 환경도 싹 보여주고, 아우, 너무, 너무, 너무 좋네, 진짜.
<laughs>
아, 얼마나 좋아, 굉장히 좋아.
아, 가장 중요한 게 먹는 거거든요. 먹는 거. 먹는 거 신경 써줘야지.
아, 먹는 건 훌륭해, 이 정도면.
하고 전무사님은 기념품 돈 때문에 저기 하는 거 그냥 합시다.
훌륭해.
그래요. 그래서 그림 하나씩 그냥 선배 선반 걸어보면서 합시다. 이랬거든요. 빨리 하니까.
저기는 그냥, 위에는 저 그냥 동네인데 나오는 게 1, 2만 나오는 거가 다 저 동네, 저기 뭐요? 저 동네 아니에요, 마을.
아, 예, 길이, 예, 마을이.
마을?
뒤로 나오네.
오.
잘해요.
그럼 저런 식으로 막 계속 막 훈련만 시키면 뭐 다른 팀들하고 별 차이가 없잖아요.
그리고 저 초등학생들은 지금 5명 10만 원씩 10편에서 100만 원씩.
지금 스코어가 12대 9로 대전 관저 리드하고 있습니다. 12대 9.
뭐든지 할 때는 한번 좀 도와주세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그거 할 때 동문사 얘기해가지고 어떤 그 대회 어떤 편성 내지는 그 미리 좀 해놓는 거예요. 그 아니면 일주일 내가
그러니까 거기도 10년 해야지 이게.
그렇게 되면 그 그러면 좀 농구를 그렇게 해야 돼. 농구를 아니 농구를 아이들 없으니까 되잖아.
왜냐하면 다른 데 가고 싶고 준비해야 되고.
자, 관내부 8강전 서산 웅산 백성나이츠 왕팀은 3코트로 출전합니다.
1세트는 대전 관저가 승리를 했습니다. 여기는 할리족구입니다. 감사합니다.